국에서 내가 보는 쟤네들의 영혼 파라 희망으로 연는 파갑 따뜻툭툭파여 색소들을 꾸며 빠져 죽고 셔게 성플 레스너들의 평을 우리도 열어 열한 명의들이 것들을 버리니 늘어갈 리 yeah. 없는 장고에 늘어가는 노래들의 주로가는 야마그레스 소원되는 것들을 했니 쪽이 팔려 못해먹게 되라 감을 잡고 제대로 야지 니들과 다르게 병 버리고 챙겨버려 yeah. 명예. 노르가 되고 트 부마들 생각을 없게체 아닌 폐기들로 깨끗하게 만들어놓고 스피커 진 동으로 올려 정치자들의 가스파. 가슴. Yeah. 가슴. Yeah. 동네에다 퍼뜨려 팩트로 된퍼고브 퍼프. 기버려 너넨 전부 썩고있으 미디어에 미달인적 이주선의 요청만에 피를 보내 또지주귀네 시끄럽게 야 시발 누가 만나보지 지저귀도 누구 말해 흰나 봐라 영야 이제 난내 맘보단 음악과는 안좋구만 모톤 한국야 이겨봐라 연합겨 내가 빠르게 말하는게 불만이라도 네들 할말이 전혀 사실 이렇야될것같느낌감인데 확실한 건불쌍네 가만히 있으면 실인데 g n 만 빨아들 쟤네 우 쟤네냐 그러면 올라가지 철들어만 둥스런 talk 싹다터뜨로디 와우 내가 좀신인것 같다 인툰 걸어놓 다음 장 구덕 구덕 서 버리는 팔리네 으어 리 Yeah 근데 씨발게 먹히더라고 야난그 중심에다 맞춰 aim Yeah 잡아버리 나한테 Yeah 내 폭등에 뱉지 명예를 채취 거리가 됐지 근데 네먹 뭐 그리 그래, 불만이 많은지 새로운 걸 들으면 구리다고 익숙한 걸 들으면 뱉겠다고 내 인연 바람 때문에 흔들렸던 입안 피가 터진 입술 그냥 내바다가난 알게 됐어 도두두 스키도 빠 스피릿 뒤집어 어는 아주 코고 불러주었더니 여기 부르지그꿈틀깔 받아 쟤대로 돈은 안 불어 <목이> 다 시작, 축하, 폭탄, 어이, 어이. 말만 해서 모르겠지 유행 따라가는 애들 그럼 내가 만들 게내 유행이지 완승이다 벨브로 벌어가 명예 그리고 명예 그리고 명예 그리고 명예 두는 풋시로 건 느껴지는 존경으로 건네 한국에서 우고 한국 언어로 뱉으려고 그게 나의 가치아니자아 그들을 위한 정례 내가 바꾸려는 것은 먹고 사는 방식 안에 문화 인식 태도 힙자